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.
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. 와! 자, 오늘은 박물관 중에서 제일 가고 싶은 박물관.
루브르 박물관.
네, 저는 이 책이 참 좋더라고요. 네, 이게 시리즈가 있어요.
우와.
예전에 한번 뉴욕 현대미술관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잖아요.
그쵸. 음.
역시나 이 책에도 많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.
네.
한 권을 읽으면 우리가 루브르에서 볼 수 있는 예술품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.
음? 오.
네, 지금 이제 박물관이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요새로 쓰였다가 궁전이었다가 이제 루이 십사 세가 그 멋진 궁으로 이동을 하잖아요.
네. 음.
베르사유 궁전으로 가게 됩니다.
사유궁전. 네네네네. 음.
그 후로 이제 요 박물관으로 이제 그때부터 되었다고 하는데, 저는 이곳을 두 번 갔다 왔습니다.
음. 우와, 두 번씩이나.
네, 저 너무 행복했었습니다.
아우. 음.
정말 여기 딱 가면 꼭 봐야 되는 것은 모나리자예요.
네. <gasps> 그쵸. 맞아요.
근데 저는 이 모나리자가 되게 클 줄 알았었거든요.
음. 음. 그쵸.
근데 생각보다 작아요.
음. 작아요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유리 안에 이 모나리자가 들어있고 얼마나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이렇게 있는지.
맞아요. 작아요. 음.
그러나 저는 해냈습니다. 그 앞에서 사진 찍기를. 이거는 비문학이에요. 자, 그리고 두껍습니다. 아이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고요. 좀 선뜻 손이 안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른과 함께 봐야 되는 책이라고도 합니다.
음. 맞아요.
네.
배워야 할 게 너무 많아요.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아.
네. 어, 나 비문학 싫어. 이런 설명글은 너무 싫어 라고 하는데, 이거를 한번 재밌게 읽기 시작하고 그 방법만 잘 터득하면 이거만큼 재밌는 게 없고, 또 어디 가서 아니 이게 모나리자 딱 나왔을 때 어, 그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작품이잖아 뭐 이런 말 한마디만 해도 얼마나 똑똑해 보여요.
응? 음. 맞아요.
그죠?
그러니까요.
여기가 이제 딱 가면은 루브르 박물관에 이렇게 피라미드가 이렇게 딱 있고, 그죠?
우.
그리고 이런 장면들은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.
그쵸. 음.
그리고 아, 저는 이거 보면은 꼭 저 같아요. <laughs> 네, 비너스잖아요. 그죠? 우리 너가 볼 때는 이게 정말 미의 상징인 거 같니?
네.
정말 뭐 아름답게 느껴지니? 뭐 이런 거.
음.
그다음에 너무 안타까운 게 이 팔이 없어졌단 말이에요.
음. 음. 음.
팔이 어떻게 하고 있었을 것 같아?
맞을까? 음.
한번 상상해봐.
음.
상상할 수 있다라는 거.
음.
미술 작품은요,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창의력을 주고요.
음.
그 다음에 상상할 수 있는 힘을 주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 대표작이잖아요. 이런 포즈도 한번 취해보자. 미소도 한번 지어보자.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에는 이 눈썹이 없는 이유가, 그때는 이제 이마가 넓어야 미인이어서 눈썹도 밀었고 이 머리까지 밀었었던 게 유행이었다라고 하는데, 요즘엔 하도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 이게 본래 눈썹이 이제 있었는데 이게 지워졌다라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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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그래요?
오랜 세월에 의해서 지워졌다는 것도 밝혀내기도 했더라고요.
자, 이분이 <laughs> 바로 루이 십사 세입니다.
네.
야, 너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고 나갈래?
<laughs>
<laughs> 우아하게 차려입은 귀족 남녀들이 키티라 섬에서 짝을 찾는 장면이다.
오.
이게 요즘에 텔레비전 프로 중에서 짝 찾는 프로가 요즘에 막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어, 그쵸, 그쵸. 와, 옛날부터 이렇게 했었구나.
근데 이거 보고 저도 놀.
<laughs> 이게, 오, 십팔 세기인데, 우와.
근데 왠지 네, 너무 설렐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서 막 여기서 짝을 찾아가지고 또 뭐 이렇게 이 섬에서 나가는 건가 봐요.
네, 네. <laughs>
그 이날 막 얼마나 또 차려입고 얼마나 설레는 마음에 자신의 이상형을 찾아서 왔겠어요.
오,
문화 예술에 좀 관심 없는 친구들이 많은데요.
네.
예, 사실 좀 부모님 영향도 좀 있어요.
그쵸.
네, 그래서 이런 예술을 좀 접할 수 있게 해주려면 많이 보고 많이 다니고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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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저는 이 책을 좀 재미나게 엄마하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다.
어, 정말, 맞아요. 음,
네, 이건 뭐 저학년이 계속 이 책을 계속 소장하고 있다가 계속 읽어도 되고요.
음,
정말 이 뒤에 있는 책을 이 열 권 다 사서 그냥 어른이 제가 읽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이건 진짜 시리즈로 다 보면 전 세계에 있는 유명한 미술관, 박물관은 다 다녀본 것과 같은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, 루브르 박물관 세 번째로 가보시는 것도 좋겠네요.
네. 정말 저는 루브르 박물관은 이렇게 패키지로 안 가고 정말 이 프랑스에 이렇게 있으면서 매일매일 그냥 루브르 박물관 하루 종일 봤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음. 아, 그렇구나.
막 갈 때마다 너무 새롭고 볼 게 너무 많고 사십만 점 정도가 있다고 하니 뭐 그 예술 그 자체죠.
와, 와. 이 한 권만 읽어도 아이들이 엄청나게 박물관을 다녀온 것처럼 지식이 늘 것 같아요. 항상.
우리가 꼭 박물관을 뭐 찾아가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아도 책을 읽으면서도 우리가 박물관 갔다 온 것만큼이나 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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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좋은 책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 독서하세요.
<laughs> 오늘도 독서하세요.